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무슨 큰 대단한 성과를 얻으려고 그러면서 경건 생활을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그런 시간들을 그 루틴으로 영적 습관을 잘 가지고 하다 보면 그것이 어느 순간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는 귀한 계기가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기가 참 어려운 사건들, 상황들, 환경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이런 영적 습관을 계속 가져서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으면 이 땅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수님도 사역을 하실 때 매일같이 기도하셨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도 보니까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기도가 필요한 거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하는 시간들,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들이 계속되면 우리의 고민의 시간들이 그만큼 더 줄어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상번제는 눈에 보이는 즉각적인 변화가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매일 드리는 작은 예배가 믿음의 깊은 뿌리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이 거룩한 습관이 쌓이면 어느새 주님이 기뻐하실 믿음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겁니다.